3분 17초 페이스 정도까지 달려봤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해드릴 제품은 프로스펙스에서 나온 카본 레이싱화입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출시가 9월 10일 날 나온 정말 따끈따끈한 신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 상당히 좀 이쁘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나왔고요. 네, 사이즈는 D나 2E, 4E 구분 없이 one 사이즈로 나왔고요. 정 사이즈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발이 280까지는 5 사이즈로 나오고 그 다음 290까지 하나 나오거든요. 290은 어떻게 나오냐면 US로는 11, UK는 10.5, 유로는 45.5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285 신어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285가 없어서 290을 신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이즈를 프로4 같은 경우는 290을 신고요. 뉴발란스 엘리트 V4는 285, 2E를 신고 프로3는 285를 잘 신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 앞코나 발가락 부분도 되게 넓게 나왔고 발등도 꽤 높게 나왔거든요, 이 부분이. 그래서 정 사이즈로 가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좌우 비틀림인데요. 좌우 비틀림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보통 레이싱화 같은 경우는 좌우 비틀림이 상당히 이제 있는 런닝화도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좌우 비틀림이 준수한 편이고 그래서 좀 안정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midsole이죠. 어떻게 보면은 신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midsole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작 슈퍼폼이라는 소재에서 슈퍼폼 플러스라는 소재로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이제 PEBA폼을 사용을 했습니다. 오, 드디어 이제 PEBA폼을 사용했다는 사실이 상당히 이제 놀라웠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PEBA라고 써져 있거든요. 그죠? PEBA폼을 사용했다. 그래서 전작 같은 경우는 어떤 소재를 정확하게 사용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읽어보자면 발포 기술을 활용해서 신규 개발한 탄성이 우수한 슈퍼폼 midsole이 나왔다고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EVA 폼으로 추정이 됐는데 요번에는 이제 PEBA폼으로 나오면서 많이 투자를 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근데 정보는 슈퍼폼 플러스는 전작 대비로 해서 얼마나 이제 가벼워졌고 반발력은 얼마나 좋아졌는지에 대해서는 정보는 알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요 신발을 신고 이제 테스트를 했을 때 워밍업부터 시작해서 이제 1000m 인터벌 10개를 이제 했는데요. 페이스 같은 경우는 최대 1km를 3분 17초 페이스 정도까지 달려봤습니다. 레이싱화답게 정말 이제 빠른 페이스에서 어떤 느낌을 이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지가 사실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인터벌을 이제 하고 왔는데요. 저의 주관적인 느낌은 인피니티 러쉬로 이제 넘어오면서 전 거보다 스택이 확실히 높아졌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특히 이 미드솔 forefoot 쪽에 cushioning이 강화됐다는 게 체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스펙스의 레이싱화도 고스택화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뛰어봤을 때 개인적으로 heel foot 주자보다는 mid forefoot 주자가 이 신발을 좀 신으면 맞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유는 이제 mid나 forefoot 쪽 베이스 라인이 상당히 넓게 나왔어요. 넓게 나왔기 때문에 forefoot이나 midfoot 주자분들이 신으시면 좀 더 이 신발을 더 잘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 있을 때 느낌은 알파플라이 1 때 느낌이랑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그 느낌이라는 게 어떤 것이냐면 뒤꿈치 쪽에 무게중심을 실게 되면 살짝 뒤쪽으로 이제 기울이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알파 1 때도 여기 앞쪽에 팝 부분이 이제 들어가 있어가지고 가만히 서 있을 때 과거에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요. 혹시 과거에 알파플라이 1을 신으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딱딱한 느낌보다는 이렇게 만져보면은 살짝 몰캉몰캉하고 말랑말랑한 느낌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무거운 프로포의 느낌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mid나 이제 forefoot 쪽에 좀 많은 cushioning을 원하시는 분들이 신으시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또 했고요. 이제 10km부터 이제 풀코스의 레이스에 신으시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짧은 인터벌보다는 1000m 이상의 롱 인터벌 혹은 이제 페이스 롱런 30km에서 35km를 조금 페이스를 잡고 간다 뭐 하시면은 요거를 신게 되면은 좀 피로를 떨어뜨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이 신발이 엄청 공격적으로 튕겨주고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 그래서 5km 이하보다는 이제 10km 정도 이후에 레이스에서 사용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충격 흡수를 좀 잡아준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무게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무게 같은 경우는 290 사이즈 기준으로 했을 때 260g으로서 요즘 나오는 이제 슈퍼 슈즈들에 비하면 무게가 가벼운 편은 아닙니다. 요거랑 동일한 무게가 뉴발란스 엘리트 V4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스택 대비 이 정도 무게면은 확실히 전작보다 좀 개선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번에는 이제 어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퍼는 하이퍼러쉬 1 때부터 계속 에어리 테크라는 기술을 이제 사용을 했는데요. 통기성은 전혀 문제가 없다. 한 겹으로 나와 있고 실제로 뛰어봤을 때 발열 이슈 같은 거는 절대 없을 것 같고요. 한여름에 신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힐 컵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가드를 여기 사용을 했더라고요. 플라스틱 가드가 있기 때문에 뒤에 힐 컵을 좀 이제 잡아줄 수 있고요. 뒤에 힐 패딩이 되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이 뒤 어퍼를 좀 잘 잡고 락다운을 시켜줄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라스틱 가드가 있는 게 좀 인상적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이 전체 어퍼에서 락다운을 잡아주는 게 좀 제가 살짝 신발이 커서 그런지 몰라도 신발끈을 강하게 묶지 않으면 좀 락다운이 조금 안 되는 느낌을 좀 받았어서 그거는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슈레이스 같은 경우는 여기 5개로 잘 나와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5개로 일반적인 shoelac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슈레이스가 6개가 들어있는 신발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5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outsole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outsole 아주 좋았습니다. 보시면 베이스 라인 전체에다가 outsole을 이제 넣었기 때문에 접지력은 우수하다고 볼 수 있고요. 레이싱화 중에서 outsole 쪽에 무게가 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좀 아끼려는 모델들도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전체를 깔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접지력이 좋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께도 넉넉했기 때문에 내구성에 대한 부분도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솔입니다. 인솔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기 때문에 통기성을 의식을 했다는 걸로 확실히 파악이 되고요. 만져보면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발열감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설포 같은 경우는 구멍이 이제 송송송송 잘 뚫려 있기 때문에 역시나 통기성에 대한 이슈는 좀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아쉬운 거는 좌우 밴딩 처리가 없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레이싱화에는 이제 무게를 다 줄이기 위해서 밴딩 처리를 다 없애는 것 같고요. 가운데 신발끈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걸 통해서 약간이나마 락다운에 도움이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상당히 얇은 소재를 또 사용했어요. 경량화에 신경 쓴 것이 보인다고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에 신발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발끈은 레이스용 신끈을 이제 사용했다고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뭐 개인적으로 이 신발끈이 그렇게 뭐 좋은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요게 이제 알파플라이나 이제 메스파에서도 이렇게 돌기형으로 되어 있는 소재로 되어 있어서 잘 신발끈이 풀리지 않는다고 했었었는데, 프로스펙스에서 들어가 있는 신발끈은 그렇게 뭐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잘 모르겠어요. 차라리 일반 끈이 좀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so so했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가격입니다. 이 제품은 정상 소비자가는 25만 9천원입니다. 그래서 하이퍼러쉬 1 때는 21만 9천원이었고요. 그리고 하이퍼러쉬 2로 넘어오면서 19만 9천원이었고, 요번에 최신작은 25만 9천원으로서 어떻게 보면 하이퍼러쉬 2가 더 최근작이니까 6만원이 올라간 거죠. PEBA 소재를 이제 사용을 했고 경량화가 성공이 됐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을 이제 올라갔다고 보시면 뭐 좋겠지만 25만 9천원 살만한가에 대해서는 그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제 총평을 하면서 저 리뷰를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새 제품이 이제 출시가 됐는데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광고, 뭐 이벤트 등 이런 뭐 홍보가 없어서 좀 아쉽지 않나. 이 제품을 만들었으면 홍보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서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확인한 바로는 25년 이제 9월 10일 날 이제 출시가 됐는데, 마케팅으로서 이제 저 같은 유튜버들한테 제품을 주고 그게 끝인가 라는 또 생각을 해봤고요. 두 번째는 이제 PEBA 소재를 사용한 것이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대세는 PEBA 소재죠. 대세를 합류했다는 것이 상당히 좀 인상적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확실히 좀 프로스펙스도 그 러닝화 씬에서 좀 진심이다라는 게 좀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에 관련해서 세부 내용이 스펙이라든지 이런 게 좀 없더라고요. 그 부재했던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뭐 GPT나 그런 데도 찾아봐도 뭐 정보가 없고, 한국에서 정보가 없으면 뭐 세계적으로 없는 거겠죠. 그런 정보들이 있으면 소비자들이 좀 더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잘한 거는 잘했다고 자랑을 해야 사람들이 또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스택하이츠 대비로 했을 때 반발력은 또 얼마나 좋아졌는지 대해서 좀 언급이 있었으면 좀 좋았을 것 같고, PEBA 소재를 사용하면 사람들이 엄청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사용했다고 이제 말을 해주면 소비자들이 좀 더 이 신발에 대한 우수성을 좀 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직 무겁다. 260g이면은 뉴발란스 엘리트 V4 기준이거든요. 근데 뉴발란스조차도 이번에 엘리트 V5가 나오면서 좀 경량화가 성공이 됐거든요. 거의 이제는 250g이 넘어가는 신발이 없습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우리 프로스펙스 제품이 좀 아쉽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플래그십 모델 중에서 좀 29만 9천원짜리 신발은 없습니다. 사실 플래그십 모델 중에서는 가장 이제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그래도 경쟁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레이싱화는 일단 무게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무게를 좀 더 줄일 수 있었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